은행이 대출해주기 전에 꼭 보는 숫자, DTI. 여러분, 은행이 대출해줄 때 이 사람 착해 보이네, 집이 멋지네, 이런 걸로 결정할까요? 아니죠. 은행은 딱 숫자 하나를 봅니다. 바로 오늘의 주인공, DTI. 총부채상환비율. 디티아이란 이 사람이 일 년에 버는 돈으로 대출 이자랑 원금을 제대로 갚을 수 있을까? 를 계산하는 능력 시험표입니다. 쉬운 예시로 설명해 볼게요. 어씨의 연봉은 오천만 원. 집을 구입하기 위해 받은 주택대출 원금과 이자를 합치면 연간 천오백만 원이고, 자동차 할부와 신용대출의 이자는 연간 오백만 원이라면 일 년에 상환해야 하는 돈이 총 이천만 원입니다. 그럼 디티아이는 이천만 원 나누기 오천만 원 곱하기 백은 사십 퍼센트. 이 말은 민수 씨는 번 돈의 사십 퍼센트를 빚 갚는 데 쓰고 있다. 공식, 겁먹지 마세요. 공식은 이렇게 생겼지만 DTI, 주택대출 원리금 다른 빚의 이자 나누기 연소득 곱하기 백. 그냥 버는 돈 대비 빚 상환 비율. 이렇게만 기억하면 끝입니다. 왜 이런 걸 만들었을까? 옛날엔 엘티브이라는 기준만 있었어요. 엘티브이는 뭐냐면 집값이 비싸면 대출도 많이. 문제는 소득은 적은데 집값만 비싸면 대출이 왕창 나왔다는 거죠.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DTI. 디티아이의 목표는 딱 세 가지입니다. 일. 가계부채 폭증 막기. 이. 무리한 대출 방지. 삼. 집값 과열 진정. 즉, 갚을 수 있을 만큼만 빌려라 라는 정부의 안전벨트라고 생각하면 돼요. 금리가 낮으면 대출을 받기 쉬워지고 집 사려는 사람 폭증하게 돼요. 이럴 때 정부가 디티아이와 엘티브이 규제 강화, 대출 한도 줄어듦, 집 사는 속도 줄어듦, 집값 과열 진정. 이게 바로 경제 브레이크 장치입니다. 디티아이는 당신의 연봉으로 이 빚 감당 가능합니까? 를 묻는 현실 점검 숫자입니다. 이제 뉴스에서 DTI 규제 강화 나오면 무슨 말인지 딱 이해되시죠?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제 디티아이를 낮춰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